이거 어린 아이는요, 더 뒤로 갑니다. 머리. 어린 애들. 여기 보세요. 후두가 높게 있고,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와서 저들 오면은 머리의 위치가, 귀의 위치가 일직선에 이렇게 놓이게 되죠. 그래서 이때에 C, 경추는 C자 모양을 띠고 있어요. 여기가 파인다. 일자목이 되면 거북목이 되는 거야. 일자목이. 머리가 거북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교정을 먼저 해줘야 되죠. 근데 이제 얘가 왜 거북목이 되냐면은 턱이 이게 나오는 원인 중에 하나가 가장 크게 자세, 일반적인 자세죠. 컴퓨터. 뭐 그런 것들. 공부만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등허리 굽고 그런 것들. 그 승모근이 이렇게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데 이 승모근이 위로 이렇게 뭉치게 됩니다. 위로 올라가게 되죠. 승모근이 이렇게 뭉쳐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밀어내면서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승모근을 잡아줘야 돼. 근데 승모근이 뭉치면 어떤 문제를 야기하냐? 승모근이 뭉쳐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것이 발성의 문제를 일으킬 뿐더러 두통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이 두통의 유발이 이렇게 이쪽의 근육이 요거 X자 표시된 거 이런 것들을 여기서 보면 트리거 포인트라고 해요. 승, 위쪽에 있는 상 위에 있는 트리거 포인트, 흉쇄 유돌, 아니 뭐야 이거 승모근의 trapezius가 승모근의 트리거 포인트인데 트리거는 방아쇠를 얘기해. 방아쇠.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가 여기에 통증을 유발하는 방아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통증 유발점이라고 합니다. 통증을 여기가 뭉치면서 말을 많이 하거나 너 이 상태로 노래를 하거나 이 상태로 오래 말을 얘기하면은 두, 앞쪽에 두통을 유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두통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때 편두통에 유발할 때 여기를 눌러주게 되면은 이 두통이 사라집니다. 하면서 이걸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성대 접촉도 얘로 다 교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앞머리 밀기라는 건데 여러분 나중에 한번 지금 밀어보시면 알아요. 한번 해보세요. 그림대로 머리를 뽑아보세요. 밀어보세요. 쭉 밀어봐. 힘으로. 힘이 어디가? 밀어보고 해. 실수로 해봐. 밀어봐. 힘이 가는 부분이 해봐. 어디가? 목 뒤에 가, 힘이 가. 그래서 성대 접촉 훈련할 때 뒷목에다 힘을 주라. 이 경추가 C자 모양이 되고 턱을 누르죠. 거기서 본인이 턱을 누르세요. 여기 그림에 보시면 턱이 누르는 거 있단 말이야. 요게 후두 위치랑 자세를.